진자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묵을 진자에 보면 어, 여기 언덕부자가 되는 거죠. 언덕부자가 되고 옆에는 동력동이라고 하는 건데요. 자, 묵을진이라고 하는 것은 동력동은 뭐, 어, 동쪽이다라고 하는 것은 해가 뜨는 쪽이 되는 거죠. 해가 뜨는 쪽인데 왜 묵을진자를 이렇게 쓰느냐면은 옛날에 거풍을 하거나, 거풍이라고 하는 건 알죠. 이렇게 오래 묵은 그 음식이나 또는 옷이나 책들 이런 것들을 햇볕에다가 놓고 말리는데 그냥 막바로 햇볕에다 말리면 어떻게 되던가요? 타거나 그저 곡식가 다 갈라지거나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통풍이 잘 되는 거야. 양지는 빛은 있되 그 다음에 통풍이 잘 되면서 그늘진 곳에다가 두어야 됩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자, 해가 동쪽에서 뜨면 서쪽을 비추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언덕이 있는 그 동쪽이니까 이쪽은 실쪽은 뭐냐면은 그늘진 곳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동이라고 하는 것은 동방목이 되고 동이라고 하는 거 달리 표현하면 바람이죠. 그러니까 바람이 부는 쪽에 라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다가 널어 말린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널어 말리기 때문에 바로 널어 말리는 건 어떻게 되냐, 오래된 것 해서 묵을진이라고도 표현하고요. 이렇게 쭉 펼쳐놓으니까 이걸 또 한편으로 뭐라고 하냐면은 진법 개념으로도 표현을 합니다. 군사들을 쭉 이렇게 해서 펼쳐놓은 모양이라고 할 때도 펼칠진이라고도 쓰이는 글자고요. 그러니까 동력동만 알아두시지 말고 동력동이라고 할 수 뭐라 그랬나요? 동방목이라 그랬죠. 어, 동방목에, 그죠? 아침에, 봄에 이런 의미 다 표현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한 해가 묵으면 이때가 언제냐면 동력동이지만 한 해가 이렇게 지나고 나서, 그죠? 여름이 오기 전에 한 번쯤은 이렇게 해서 거풍을 해둬야 되는 거죠. 그래야 그리고 또 가을에 또 한 번 더 거풍 한 번 해. 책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두는 겁니다. 그다음에 뿌리 근자라고 할 때 근자는 보면은 옆에 있는 간은 바로 뭐라고 했다? 바로 여기에 동북 간방이 되고 동북 방향은 동북 방향이지만은 산을 표현하는 거죠. 산이라고 하는 것은 자, 우리가 간토가 있고 곤토가 있습니다. 두루두루 만물이 생하는 곳을 보통 간토 개념으로, 그냥 토 개념으로 이걸로 쓰지 않고 생한다라고 할 때는 간토를 많이 쓰는데, 왜냐하면은 땅속에서부터 양 하나가 이렇게 올라온 내용이죠. 그래서 간토에서 바로 뭐냐면은 모든 나무들이 생한다. 어디에다 뿌리를 하고 간토에 뿌리를 박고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뿌리 근자가 되고, 자, 여기를 동북 간방을 뭐라고 표현했냐면 공자가 진 뭐라고 그랬나요? 종만물, 모든 만물을 마치고 그 다음에 시만물, 새롭게, 그죠? 새롭게 만물이 시작되는 곳이라고 하는데요. 이것이 바로 막성호가 아니라 간방보다도 더 성한 곳이 없다라고 했는데, 잘 보면은 그죠? 완전히 이제 음이 다 물러가고 그 어두운 속에서 양기운이 하나 이렇게 나오는 모양이죠. 그래서 간자라고 하는 글자 자체에 보면은 해와 일시 개념이 들어가죠. 해의 뿌리 개념. 다시 말해서 굳이 뭐 해라는 의미도 되지만은 이제 뭔가 하나 나오기 위해서 땅 속에다가 이렇게 뿌리를 박기 시작하는 모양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위라고 할 때 위자는 쌓일 위자, 쌓이다라는 뜻이 되고 또는 맡기다라는 뜻이 되는데요. 또는 오래되다라는 뜻인데 여, 계집여자라고 하는 것은 뭐다? 여하고 뭐는 같다? 네모는 같다. 땅 개념이라 그랬죠. 다시 말해서 음의 개념이 되고 곧 땅의 개념입니다. 땅에서, 그죠? 땅에서 두루두루 자라가지고 가을이 되면 어떻게 된다? 곡식이 이렇게 해서 익어서 고개 숙인 모습입니다. 그래서 고개, 곡식들이 다 익으면 요것들을 다시 베어가지고 또 쭉 쌓아놓는 거죠. 그래서 쌓이다 또는 뭐 맡긴다, 위임한다라고 할 때도 이렇게 되는 거죠. 누구한테 위임을 한다? 요만한 책임질 수 있는 사람, 그죠? 이게 그 위임을 누구한테 한다고요? 여자한테 한다 그랬죠. 임무가 여기 있잖아요. 그죠? 사람 마, 임무 맡긴다라는 뜻이죠. 임자라는 것은 자 일부터 십까지 아는 사람한테 맡기는 거죠. 그래서 그 사람한테 맡기면은 자 임이 되는 것인데, 임을 제일 잘하는 사람, 남자 여자. 앞에 남자 안 붙었죠. <laughs> 요거 붙었죠. 책임감 많은 거. 자, 뭐를 뭐를 맡길 수가 있다? 생명의 그저 씨앗을 잉태를 해서 그저 속에서 잘 양육을 했다가 길러서 나중에 해산을 할 수 있는 그게 바로 여라는 것은 곧 자궁 개념입니다. 땅이 되고 그저 생명의 씨앗을 배태할 수 있는 곳. 그래서 맡긴다라는 뜻도 들어가고요. 그렇게 해서 맡겨서 두루 많이 길러내는 거죠. 그래서 길러낸다라고 할 때 이제 위자 개념, 쌓이고 쌓인다. 이때 적이라고 읽으시면 안 되고 위자라고 이렇게 읽으셔야 됩니다. 거기도 있는데 아마 뒤에 토가 조금 틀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위자라는 말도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의자, 아, 의자가 아니라 예자, 아, 쌓일 예자, 어, 여기서 예인데요. 일산예, 깃일산이라는 뜻도 됩니다. 원래는 이거 뭐 병 들어서 이 보면은 병 들면은 자, 이 활, 활에 맞아가지고 활이나 뭐에 맞아가지고서는 병 들었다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되면 아파가지고 그 소리를 내는 건데요. 그래서 병 들어서 앓는 소리를 낼 애라는 뜻으로도 쓰이는 글자고요. 자, 그렇게 되면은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고쳐야 되겠죠. 그래서 의사라고 할 때 의자가 고치는데 너무 아프니까 아프면은 마취 효과로 뭘 하면 술을 주죠. 또 술에 약술이라는 것이 있죠. 그래서 이른바 술로서 병을 다스린다라는 의미에서 술병 유자가 들어가는 겁니다. 서방 유자도 되고 술병 유자가 되고. 그래서 아픈 사람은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또 잘 그 어디에 돼요? 그늘진 곳에다가 그, 그 장막을 쳐서 그 쉬도록 만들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기딜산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장막을 치고 이제 쉬도록 하는데, 쉬게 하지만은 아픈 소리는 여전히 바깥으로 나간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여기에서 쌓이다 덮인다라는 의미도 같이 씁니다. 그러니까 덮어놓고 덮어놨다라는 뜻. 그 다음에 낙엽표요라고 할 때 떨어질 낙자, 물이 각각 각각 이리저리 각각의 길길이, 그죠? 각각의 길로 나아가는 겁니다. 나뭇잎파리가 두루두루 떨어져 가지고 이쪽 저쪽, 그죠? 어, 흩어지는 모습에서 떨어질 낙자고, 그 다음에 잎사귀 엽자란까 이파리가 떨어져서라는 것이죠. 잎사귀라고 하는 것은 이파리는 나무에 매달려 있죠. 나무에 쭉 매달려 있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다 됐죠. 어, 그래서 세자를 여기다 써놓고 세, 세상 세자 이렇게 써놓고 쭉 매달려 있다. 세상 세자인데 이게 한 세대죠. 한 세대니까 이거 같이 통하는 글자입니다. 삼, 어, 삼십 년 개념으로 해서 세대는 삼십 년 개념이니까, 그래서 나무에 쭉 계속 이어져서 매달려 있는 것, 이 매달려 있는 이파리 개념에서 잎사귀 엽자고요. 그 다음에 표요한다라고 하는 것은 이리저리 나부낀다라는 뜻입니다. 어디에 뭐에, 뭐에 따라서, 바람에 따라서. 그래서 바람이, 그죠? 계속 이렇게 해서 불어오는 거에 따라서 앞에서 이, 이 덮을 아자가 되죠. 원래 선역서자는 덮을 아자입니다. 이리저리 땅 위를 덮어서 그 다음에 왔다 갔다 하면서 거기서 이제 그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이 보이는 것이 되고, 그 다음에 역시 바람에 따라서 그 다음에 왔다 갔다 하는, 아까 소요할 때 요자가 되는 거죠. 이리저리 나부끼는 모습을 바로 표요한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바람에 따라, 미풍에 따라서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그 표요하는 모습이고, 자, 이렇게.